현재 엄청난 눈이 와서 지금 이 눈보라가 치고 지금 저 눈보라 사이로 엄청난 사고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여기가 제 인생상 본 언덕 중에 손가락에 꼽히는 언덕입니다. 그래서 눈이 오면은 마을버스도 안 다니고, 현재 원래는 저기가 이런 적은 제가 한 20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원래는 마을버스가 다니게끔 제설을 해놓고 마을버스도 못 다닐 정도의 높은 언덕이죠. 그래서 지금 제설도 안 돼 있고 지금 사고도 엄청 났어요. 지금 보이는 차만 한 여기 앞에 지금 역주행돼 있는 거죠. 사고가 나고 반대편 차선에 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반대편에도 한 두세 대가 있었어요. 내려오던 차가. 그리고 저쪽에 입구에 막혀 있는 거, 교차로 입구에 막혀 있는 거는 벌써 꽤 오래됐어요. 지금 몇 대가 왔다 갔다 하면서, 그리고 지금 저 나무 사이로 한 네다섯 대가 있는데 지금 경찰이 그나마 출동을 해서 지금 상황 정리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보험사량도 지금 출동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, 저 위에서 이제 내려오던 저 위에가 이제 고속도로도 있고 고속도로 출구도 있고, 저쪽에서 들어오는 여기 약 2만 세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차량들이 있었는데 지금 오다가 모두 돌아 나갔어요. 그래서 다행히 위에선 사고가 안 났는데 이제 내려오다가 여기서 사고가 엄청나요. 지금도 사람이 많이 모여 있죠. 지금 보이는 차량만 3대, 4대입니다. 벌써 지금 30분간 약 3번의 사고가 났어요. 2중, 3중, 4중. 그래서 여기 지금 눈 오는 날 지금 눈보라도 치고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귀가해야 되는 차량들은 겨우겨우 올라오고 있는데 정말 사고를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